반갑습니다. 네, 이법선입니다. 네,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십오 년에 처음 안암교당에 와서 이천십육 년부터 약 일 년간 학사 생활을 했었고요. 현재는 청년 일 단 소속이고 또 안암교당 문화부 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한 번도 저를 본 적이 없거나 대화를 해본 적이 없어서 당초에 누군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법회 성가 시간에 저기 스크린 뒤에서 피아노를 치던 사람을 생각하시면 매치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가야금 병창 연주자로 활동하고 있고요. 가끔 교당에서 국악 공연하는 모습을 보셨을 수도 있겠네요. 네. 주로 일반 교도님들 행사에서 공연을 더 많이 해서, 어, 청년분들은 아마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오늘 강연이 많이 부담스러운데 부족한 부분이 많겠지만 그냥 이야기 듣는다 생각하시고 편하게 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나의 대종경 법문에 대해서인데요. 대종경은 대종사님의 말씀을 기록한 것으로 총 십오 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중 가장 좋아하는 대종경 법문에 대해서 강연을 하라고 하셨는데 딱 하나만 고르기 어려워서 예, 가장 먼저 떠오르는 법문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저는 글자를 읽거나 쓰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편이라서 교전을 읽는 것도 매우 힘든 <laughs> 사람이에요. 이십 대 초반에 공부를 하긴 해야겠는데 하기는 싫고 안 하자니 또 삶이 고달프게 느껴졌던 때에 제가 예전에 다니던 교당에 교감님으로 계시던 조상호 교가, 교무님께서 정말 쉽고 간단한 교전 내용을 제가 추천해달라고 부탁을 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요훈품을 읽어보라고 권해주셨습니다. 내용이 간결하고 어렵지 않아서 술술 익힐 거라고 하셨는데 정말 하루 만에 쭉 읽어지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고 평소에도 늘 마음속에 떠올려지는 법문이 요훈품 제십구 장이었습니다. 법문 말씀은, 어, 피피티 참고해 보시면 이렇습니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어리석은 사람은 복을 받기는 좋아하나 복을 짓기는 싫어하고 화를 받기는 싫어하나 죄를 짓기는 좋아하나니 이것이 다 화복의 근원을 알지 못함이요 설사 안다 할지라도 실행이 없는 연고니라 인데요. 정말 짧아서 저절로 외워질만 하죠. 네. 굳이 철학적인 접근을 하지 않더라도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당연한 이치이지만 실행이 어려운 부분입니다. 핵심 키워드도 바로 보이죠? 복과 화 혹은 죄와 복. 굳이 단어 뜻풀이를 하지 않아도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말이죠. 복과 죄는 지은 대로 받는다. 철저히 인과응보에 따른다는 게 주요 내용입니다.
복이라는 것은 국어사전에는 삶에서 누리는 좋고 만족할 만한 행운 또는 거기서 얻는 행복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복이 행운이라고 하는데 이 좋은 운은 저절로 생기는 것도 아니고 원래부터 내 것도 아닌 인과보응의 이치에 따라 선한 업을 지었을 때 받는 결과입니다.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약한, 악한 업을 지으면 그에 따른 과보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 거의 모든 분들이 복을 받기를 원하지 화를 입고 싶어 하지는 않을 거예요. 평소에도 저 사람은 무슨 복이 많아서 저렇게 잘 살까? 와 같은 식의 표현을 많이 접할 수 있죠. 저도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금전적인 걱정이나 건강과 관련된 걱정이 전혀 없는 사람들을 보면 너무 부럽고 날 때부터 가진 복이 달라서 결과도 달라질 수밖에 없구나 생각하면서 가지지 못한 복을 갈구하고 또 그런 상황에 대해서 오히려, 다, 오히려 다른 대상에 대해 원망심을 내기도 했었습니다. 쉬운 예로 요즘 방송에서 아이돌을 육성하는 서바이벌 프로그램들을 보면 대중들에게 얼마나 호감을 사느냐에 따라서 연습생들이 상위 단계로 진출을 해서 데뷔로 이어지고 그런 당락이 결정이 되죠. 대중에게 인기를 얻는 방법은 노래를 잘 하거나 춤을 잘 추거나 혹은 외모가 출중해야 한다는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수라는 직업상 노래와 춤이 평가 기준이 되어야 하는데 외모가 뛰어나면 노래를 못해도 춤을 못 춰도 인기가 많아서 데뷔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돈도 잘 번다는 뭐 그런 루트인데요. 여기서 춤도 못, 춤도 노래도 못하는데 단지 외모가 뛰어나다는 이유만으로 많은 연습생들을 뒤로하고 데뷔에 성공하는 연습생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뭐 다른 연습생들이 불쌍하다? 뭐 그래도 연예, 연예, 연예인인데 실력보다는 외모가 중요하다. 외모도 실력이다. 뭐 외모가 뛰어나니까 다 납득이 된다. 어쩜 저렇게 외모가 출중할까? 나보다 노래도 못하는데 어떻게 아이돌을 하네? 혹은 나는 오늘부터 저 사람 팬이다. <laughs> 등등 많은 점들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다른 사람들이 죽어라 노력해도 얻을 수 있을랑 말랑 하는 것을 외모 하나로 쉽게 기회를 잡을 수 있다면 그것은 아주 큰 복이지요. 요즘은 뷰티 관련해서 각광받는 시대이다 보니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나는 왜 저렇게 생기지 못했을까? 아무리 노력해도 타고난 사람 못 따라가는 것 같고 이렇게 낳아주신 부모님이 원망스럽기도 하고. 그런데 그저 부러워만 하고 원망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여기에는 굉장한 인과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런 인과에 대해서 인과품 제십삼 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어, 피피티 참고해 보시면요.
어, 대종사님께서 세 가지 예를 들어주셨어요. 어, 여기서 세 번째 예를 보시면 음, 외모에 관한 부분이 있습니다. 결코 운 좋게 타고난 복이 아닌 어, 나에게 주어진 불행이 아니고 과거에 지은 대로 받은 결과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과거는 어제 뭐 한 달 전, 몇 달 전 같은 가까운 과거일 수도 있고 내가 기억할 수 없는 전생의 과거일 수도 있겠네요. 우리가 받는 죄와 복 중에는 우연은 없습니다. 업이 원인이 되어서 그에 상응하는 과보가 있을 뿐이에요. 어, 다른 사람이 가진 복이 너무 커 보여서 그 복을 가지지 못한 내가 초라하게 느껴진다면 나는 죄 많은 인생이고 또 복을 가지지 못한 나와 다른 대상을 원망하며 초라하게 살아야 하는 걸까요? 나는 영영 그런 복을 받지 못할 테니까요. 네. 아니죠. 세상에 공짜는 없듯이 복은 지은 대로 받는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복을 받기만 바랄 것이 아니라 선한 업으로 복을 쌓아야 합니다. 죄를 지으면 이것도 지은 대로 다 돌려받는 겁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는 말을 해서 가슴 아프게 했다면 분명히 제가 말로 눈물 흘릴 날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예로 복은 복인데 일복이 많다는 표현이 있죠. 이건 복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억울한 경우가 아닌가 생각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 저도 올해 문화부 부장을 하면서 유난히 일복이 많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물론 과거에 문화부를 위해서 헌신해 주셨던 많은 분들도 정말 상당한 수고를 해주셨을 겁니다. 힘든 상황에서 무수한 노력을 해왔던 걸 저도 알고 있고 또 많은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래도 그동안은 간사님이 계셔서 음향과 관련해서 많은 부분을 케어해 주셨고 반주자도 굳이 섭외하지 않아도 언제든지 해줄 수 있는 분이 계셨어요. 그런데 올해는 거의 제가 전담하다시피 해야 해서 음향 담당하시는 분이 제때 도착하지 않으면 저한테 불평이 돌아오고 반주도 제가 불가능한 날에는 해주실 수 있는 분이 없어서 교당에 도착하면 제가 숨도 못 쉬고 음향기기 만지고 법회 전 성가 반주도 하고 너무 스트레스가 큰 거예요. 온전히 법회를 본 게 언제인지 기억이 나지 않을 정도여서 굳이 이런 일을 맡기신 교무님도 <laughs> 원망스럽고 당장 그만두고 도망가고 싶었던 적이 많았습니다. 남들은 수월하게 넘어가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런 일복이 많아서 일복이 많은 걸 나는 일복이 많은 걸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때마다 저희 어머니와 통화를 하면서 마음을 달랬는데요. 어머니께서 두 가지 선택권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종교 생활을 하면서 종교 생활 때문에 일상에 지장이 생기면 그만두는 게 좋다. 두 번째는 계속 할 거면 복지일 기회니까 불평해서 죄를 짓지 말고 묵묵히 잘 해라. 그리고 복을 짓는 일이 그렇게 쉬우면 누가 복을 못 짓겠느냐고 저한테 오히려 화를 내셨습니다. 생각해보니 맞는 말이더라고요.
그동안 받을 때에는 잘 받았으면서 막상 복을 지으라고 하니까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죄를 지을 때에는 인지도 못하고 스스럼 없이 해놓고 제가 당하려니까 싫었던 겁니다. 죄를 짓는, 짓기는 쉬워도 복 짓기는 어렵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 죄라도 짓지 말자는 생각으로 취사를 했던 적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복 지을 기회를 이렇게 대놓고 차려주시는데 저는 그 밥상을 걷어차려고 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감사하게도 저는 기능을 가지고 있잖아요. 뭐 피아노라든지 국악이라든지. 그래서 복을 짓기가 더 쉽고 그런 기회가 더 자주 있습니다. 지은 대로 돌려받고 있던 거고 미래에 대해 복 짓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하니까 모든 게 납득이 됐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하나도 의미 없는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연한 복과 죄는 없듯이 복과 죄는 언제나 나도 모르게 마일리지처럼 적립이 되고 있고 그 마일리지는 또 언제나 나도 모르게 조용히 사용되고 있다는 거. 사용 시기는 당장 내일이 될 수도 있고 더 먼 미래인 내세가 될 수도 있다는 거. 어느 쪽으로 실적을 쌓아서 브이아이피가 되실지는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을 지을 때는 사심 없이 지어야겠죠. 우리 모두 가지지 못한 복을 쫓거나 원망하지 않고 앞으로를 위해서 복을 짓도록 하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부족한 강연이었지만 여기서 마치겠고요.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